Two, five, seven, two, five, seven.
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간 업데이트가 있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번 주는 살짝 아쉬운 업데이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궁금하실 테니 빠르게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규 차량이 출시되었습니다. 듀바치 제이비 칠백 더블유라는 차량이고요. 워스토 캐시앤캐리에서 백사십칠만 달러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이시나요? 락스타에서 제작한 신규 차량 소개 영상인데 듀바치 제이비 칠백 더블유는 차량에 총기와 근접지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클래식 차량들은 디자인은 이쁘지만 성능이 슈퍼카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는 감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티에이 온라인에 내리던 눈이 그쳤습니다. 허나 락스타에서 이천이십 년이 되기 전에 한 번쯤 눈이 더 내릴 수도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눈이 그쳐서 좋은 유저분들도 있으실 거고 눈이 더 내렸으면 하는 유저분들도 계실 거예요. 좋든 싫든 눈은 한 번 더 내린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노란색 순록 라이트 bodysuit, 일월 일일에는 네온 페스티벌 조명 bodysuit를 무료로 지급하며 폭죽 발사기와 폭죽 스무 개, 스낵 최대와 방탄복을 최대로 지급합니다. 참고하셔서 아직 없으신 분들은 십이월 삼십일일과 내년 일월 일일에 꼭 접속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세 번째로 할인 품목입니다. 할인 품목은 지난주와 완전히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언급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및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지난주 주간 업데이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 부동산은 오피스 오십 퍼센트 할인, 클럽하우스 오십 퍼센트 할인, 모든 바이커 사업장 오십 퍼센트 할인, 벙커 오십 퍼센트 할인, 시설 오십 퍼센트 할인, 격납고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동수단은 페가시테저렉트 사십 퍼센트 할인, 매머드 어벤져 사십 퍼센트 할인, 임폰테 디럭소 삼십 퍼센트 할인, 매머드 쓰러스터 사십 퍼센트 할인, 오셀러 스트롬버그 사십 퍼센트 할인, RCV 사십 퍼센트 할인, 버킹엄 아쿨라 사십 퍼센트 할인, 에이치브이와이 배라지 사십 퍼센트 할인, 에이치브이와이 APC 사십 퍼센트 할인, 에이치브이와이 인서전트 픽업 커스텀 튜닝 비용 사십 퍼센트 할인, 캐런 방탄구루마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난주 할인 품목이 한 주 더 연장해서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 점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 카지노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이용할 수 없는 럭키휠 최고보상 관련 소식입니다. 지난주 오셀럿 아덴트에서 성탄절의 바피드 클리크로 변경되었었는데요. 이 바피드 클리크를 이번 주까지 연장해준다고 합니다. 거기에 메리 클리크마스라는 상징까지 같이 주는 것이기 때문에 럭키휠 플레이가 가능하신 분들은 이번 주에 꼭 최고 보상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트위치와 락스타 소셜클럽 계정을 연동한 트위치 프라임 회원은 픽셀 피트 아케이드 부동산을 무료로 구입하실 수 있고요. 혹 돈을 주고 구입한 유저는 칠십이 시간 이내에 기본 부동산 금액을 환급받으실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번 주 할인 품목에 추가로 십 퍼센트 할인을 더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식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은 십이월 삼십일일과 일월 일일에 한 번 더 의상과 소모용 아이템들을 지급한다고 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접속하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게 뭐가 나왔나 기대하면서 지티에이에 접속하셨을 분들께는 조금은 김 빠지는 소식이지만 이번 주가 별로니까 다음 주는 아무리 못해도 이번 주보다 나을 거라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